에밀리가 어디 있을까? 저기 있다. 에밀리! 잘 지냈어?
안녕하세요. 외대 대학교에서 공부하고 있는 에밀리입니다.
다 왔어 이제. 우리 집. Добро пожаловать. 우리 집에는 특별히 뭐가 있냐면 사우나가 있어. Ты знаешь сауна, да?
와.
한번 봐봐. 어.
우와.
멋있지?
멋있다.
<laughs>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 여기는 부엌. 조금 지저분해. 내가 요리하느라. 여기가 이제 룸메이트 형 방. 그리고 여기가 내 방. 응. 비슷한 곳을 고르십시오. Тебе надо выбрать.
А, похоже.
Да, похож. Да. 어렵지, 토픽 2는.
조금.
아, 오케이.
실수가 있어?
나 실수가 있었어.
여기. 실수. Странный текст. 이상해, 많이 이상해.
많이 이상해?
응.
잠깐만 기다려봐. 어? 무슨 요리 해 먹어?
밥.
밥? 오고.
밥, 파스타?
파스타.
그리고 그냥 야채? 야채?
야채? 어허.
에.
애호박.
에. 에? 아, 에밀리처럼? 에.
에밀리 할 때는 어이지. 에밀리 할 때는 어이자. 이거잖아. 그치?
아,
이 애호박은 아이야.
아,
애호박. 자, это соль. Как называется?
소금?
소금. 그래서 소금을 조금 뿌려.
응.
여기다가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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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그 다음에 이제 먹을 거야. 자, всё.
응. 아.
나.
다? 응.
예, конечно, 예. 예쁘시대. 진짜 믿었어?
저는 지금 고추장 파스타를 만들고 있습니다.
오, 멋있다.
생크림은 이 정도. 멋있다.
멋있다.
자, 여기다가 이제 고추장을 넣을 거야. Представляешь? 자, <laughs>
представляю. <laughs> 우리 요리.
오늘의 요리사.
<laughs> 오늘의.
자, 요리사.
아, 요리사. 응, 맞아, 맞아.
뽑아.
요리 это готовка.
나 고추장 넣을 거야.
О, а я никогда не видела.
왜?
О,
이 정도.
맛있다.
맛있다. Ты еще не знаешь. 너 아직 모르잖아.
Я уверена.
맛이, ты можешь сказать 맛있겠다.
확실해.
Вот. 아, 맛있겠다.
맛있겠다.
잠깐만.
아, <laughs> 나무, 나무처럼.
나 лучше два или один? Как ты думаешь?
아, наверное, два.
아, 이거 아, 이렇게 할 거랬나? Как ты подожди. 오케이, 하트, 하트.
하트, 오, 귀여워.
오케이.
<laughs> 저기.
아, 잠깐만. 아.
Такі дуже гарно готував цю страву зазвичай.
아.
Тому після
Так.
아니, 그거 알았어요? 우크라이나에도 호박전이 있대요.
어?
밀가루 해가지고 달걀 묻혀서 붙이는 게 있대요. 아까 보여줬어요.
맞아.
Як називається це?
Кабачки в кляре.
아까 называется?
Кабачки в кляре. Кабачки.
야, 신기하다. 에밀리 주먹밥도 먹어봐. 내가 정성을 들여서 만든 주먹밥이야. 할 수 있다.
할 수 없어.
그렇지.
Как пишется через Д?
드.
Д?
나. 듀엣. Мы пишем дуэт, но мы читаем вот.
М. Че?
듀엣. 자, 띠, 조금만 더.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Всё.
Такие розовые щечки. Пинк. Как обычно. 좋은 꿈을 꿨어. 지금 말해주긴 간지러워서 말하기 싫어.
그게 바로 너. 시온이 스마트지.
Ой.
<laughs> 괜찮아, 괜찮아. 이렇게. 어차피 연습이니까.
나나나나
라라라라라. 아, 어렵다. Dream, 지금 그런 눈으로 나를 바라볼 때면 나는 네가 꼭 내 것 같은데. 자, 이제 집 가자. <laughs> 가자, 가자. 빰빰빰. 좀 춥다. 안 추워, 에밀리?
아, 너무 추워.
<laughs> 아직 막아주는 거야? <laughs> 아, 감동이다, 에밀리. <laughs> 바람을 막아주고 있는 에밀리. <laughs> 요새 날씨 너무 추워졌다, 그치?